어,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변명을 하게 되는데, 이제 뭐 변명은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불가피한 변명이 있고, 뭐 진짜 해야 되는 변명이 있고, 다른 하나, 대부분의 변명은 뭐 부질없는 변명, 어, 메타인지가 낮아서 뭐 생기는 변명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제 빡독 행사가 서울에서만 열리다 보니까, 뭐 이건 빡독뿐만 아니라 제가 뭐 대부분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을 서울에서 하다 보니까 제가 페이스북에서 유튜브에서 뭐, 뭐 제 브런치에서 뭐 그런 댓글을 정말 자주 봤어요. 아, 지방에는 기회가 너무 없어서 아쉽네요. 그럼 제가 맨날 거기다 따끔하게 충고를 했거든요. 서울은 일일 생활권이라고. 그러면은 지방에는 앞으로도 계속 기회가 없을 텐데 내가 지방에 산다는 이유로 내 인생을 포기할 거냐고. 기회들을 잡지 못하면서 내 인생의 가능성을 계속 스스로 죽일 거냐고. 그 다음에 무슨 이런 행사가 뭐 매일 있는 것도 아닌데, 뭐 진짜 뭐 출퇴근하는 것도 아닌데 이거를 단지 조금 이동거리를 멀리 가야 된다고 포기할 거냐고. 제가 이거 뭐 저는 따끔한 충고를 하죠. 그래서 저희 행사에는 뭐 정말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주도에서 오시는 분도 있고, 빡독인데 뭐 부산에서 오시는 분도 있고, 어제도 대구에서, 대구에서 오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울산에서 행사를 하면은 또 기회가 없으니까 부산에서도 많이 오시고 대구에서도 오시고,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은 뭐 해당 사항이 많이 없는 부분이죠. 상대적으로 이런 부질없는 별명을 덜 하시죠. 근데 이제는 제가 이제 제목에 써놨듯이 잘못된 변명에는 그냥 등짝 스매싱이 그냥 딱인 것 같아요. 이제는 앞으로 저희가 하는 행사에 대해서 뭐 너무 멀어서 못 가서 안타깝네요, 뭐 이딴 말 하면은 그냥 바로 등짝 스매싱 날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어, 어제 빡독 행사에 뭐 엄청난 일이 있었어요. 사실 제가 이제 그런 메시지는 그 행사 준비를 하면서 봤었어요. 그 휠체어 당첨이 됐는데 휠체어를 타고 가도 되냐. 그래서 아 저는 아 이게 다리가 아프신, 다리가 불편하신 분이 오시나 보구나. 그래도 어우 대단하다, 의지가 대단하다. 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것만 해도 여러분 대단하죠. 예? 그것만 해도 대단하다고요. 아픈데도 다리가 불편한데도 휠체어를 타야 되지만 오시겠다는 게 대단해요. 그래서 아, 저분은 내가 꼭 격려해드려야겠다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이게 그냥 보통 얘기가 아니었어요. 어, 이제 성환님께서 오셨는데 어, 그냥 다리가 아프신 게 아니라 뇌성마비세요. 뇌성마비. 그래서 그냥 휠체어가 아니었어요. 전동 휠체어를 타서 오실 수 있어. 오, 오, 전동 휠체어를 타, 타셔야만 이동이 가능하세요. 더 충격적인 거 말씀드릴까요? 이분은 창원에 사세요. 그래서 하루 전날 올라오셨어요. 하루 전날. 하루 전날 올라오셨어요. 예? 그것만 해도 대단하죠? 뭐 거기까지만 해도 넘사벽이죠? 더 넘사벽인 얘기 해드릴까요?
혼자 오셨어요. 저는 보호자가 당연히 있을 줄 알았어요. 아니면 뭐 조력자가 당연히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혼자 창원에서 뇌성마비이신데 전동 휠체어를 타고 서울에 하루 전에 올라오셔서 그 빡독에 참여하신 거예요. 더 충격적인 얘기 해드릴까요? 운명의 장난처럼 행사 당일날 오전에 전동 휠체어가 고장납니다. 어떻게 하셨는지 아세요? 서울은 연고도 없으시잖아요. 알아보셔갖고 전동 휠체어 고쳐갖고 어, 오후에 참석하세요. 음. 여러분 진짜 여러분이 지방에 살아서 멀어서 기회가 없나요? 잘 생각해보세요. 저는 성아님 뵙고 아 나는 진짜 앞으로 변명하지 말아야겠다. 그 댓글에 보면은 임계점을 넘어보고 싶다는 말을 쓰셨어요. 예? 진짜 아, 내 눈물 날라 그러네. 씨. 그 음, 그러니까 아유 씨. 그러니까 아무튼 변명하지 마세요. 아 내가 이제 눈물 날라가서 못하겠다. 진짜 변명하지 마세요. 여러분보다 훨씬 힘든 사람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변명 더 안 하겠습니다. 최선만 다하겠습니다. 아무튼 어저께 성아님 제가 더 얘기를 많이 나누고 싶었는데 아유 눈물이 날까봐 못 나눴어요. 아유 씨. 말씀 많이 못 나눠서 미안합니다.